자, 사형식에 해당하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나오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해석 방법이 따로 있어. 해석 방법을 어떻게 보냐면, 자, 일단 첫 번째 사형식 동사라고 하는 날 내가 사브이라고 표시를 할 거야. 그 다음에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 첫 번째 목적어를 이제 왜 이래 이거? <laughs> 첫 번째 목적어를 뭐뭐에게, 두 번째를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 그래서 보통은 자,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약간 주다의 개념을 따질 때가 많을 거야. 그래서 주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이십일 번부터 볼게. Many business, 많은 비즈니스 기업들은 send, 보냈어. 자, 보내다겠지? 미래의 고객들에게 뭐를 보냈어? Free gift or sample. 무슨 말이야? 이 공짜 선물이나 샘플을 보냈겠지. 어디에? In order to잖아. 뭐뭐 하기 위해서겠지. 자, 뭐 하기 위해서? Promote, 촉진, 홍보하기 위해서. 그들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 미래의 고객들에게 gift와 샘플을 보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요거 잘 기억하고 in order to는 그냥 to부정사를 써도 상관없다는 것도 체크 하나 해두자. 자, 그 다음 이십이 번 adversity. 자, 역경은 종종 give, 줍니다. 한 사람에게, 사형식 동사겠지. 뭐뭐에게 기회를 주다겠지. 어떤 기회야? To discover one's ability 괄호 치고요. 한 사람의 능력을 뭐 할? 발견할 기회를 줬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 adversity, 역경 자체가 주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얘가 동사고 목적어, 목적어 두 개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이십삼 번 요약하라. 아이디어를 요약하래. 어떤 아이디어? 너가 배워온 아이디어를 요약하래. 어떻게 요약을 해? 아, 한 문장으로 이 아이디어 자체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라. 이런 말이 되겠지. 그래서 이것을 하는 것은 하고 doing이 주어가 됐네. 그럼 offer이 동사겠지. 여기까지 기억하고 사형식 동사입니다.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제공하다잖아. 그럼 뭐겠어? 이것을 하는이라고 하니까 이 이것은 뭐야? 바로 앞문장에 해당하는 너가 이 한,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온 이 아이디어 자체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는 것 자체가 너에게 아주 좋은 기준선을 제공할 수 있다겠죠. 어떤 기준선이야? 그렇지. 이해에 관한 기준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갈게. All the wealth of the world 괄호 치고요. 이 세상의 모든 부유함은 cannot buy. 뭐 할 수 없어? 살 수 없어. 뭘? 너에게 친구를 사줄 수 없다. 자, 사다인데 너를 살 수 없다가 아니라 뭐뭐에게, 너에게 친구를 사다 줄 수 없다. 내가 너에게 펜을 사다 주다. 내가 너에게 물을 사다 주다처럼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사주다의 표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다음 it could not pay 동사 표시하고 또 뭐 할 수도 없어? 지불할 수도 없겠지. 너에게 for the loss of one 괄호치고 either 또한이란 뜻이야. either는 자, 또한 뭘 할 수 없어? 하나의 이런 것을 잃은 것에 대해서도 지불할 수가 없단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는 뭘까? 친구가 되겠지. 그럼 이거 깔끔하게 해석해 볼게. 자, 세상에 있어서 모든 부유함은 너에게 친구를 사다 줄 수가 없대. 그것은 could not pay 지불할 수 없을 것이래. 너가 너에게 어떤 걸 지불할 수 없냐면 for부터 ones까지 이 친구의 잃은 것에 대해서 또한 지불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야? 아, 친구를 사다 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내가 친구 잃은 것도 돈으로 이렇게 보상을 할 수가 없다. 이 말이겠죠. 자, 다음 이백이십오 번 갈게. You know, 넌 알고 있어. 너의 아이들이 know 뒤에 that 생략돼 있을 거고, 너의 아이들이 are growing up, 자라나고 있다라는 것을 뭐 했을 때? 그들이 stop asking, 물어보는 것을 멈췄을 때겠지. 자, ask라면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물어보다겠지. 그럼 뭐겠어? 너에게 where they came. 의주동 잘 왔지? 어디에서 그들이 왔고 그 다음에 refuse가 뭐야? 여기서는 다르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 refuse 일단 밑줄 쳐놓고 보자. 그럼 봐봐. 일단 where they came from까지 일단 괄호 쳐봐. 여기까지 해석해볼게. 너는 알고 있어. 너의 아이들이 자라난다는 것을 뭐 할 때? 그들이 물어보는 것을 멈춰. 너에게 어디에서 그들이 왔는지, 엄마 내가 지금 어디에서 왔어요? 라고 물어보는 것을 멈출 때 자라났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그 다음에 거부를 한대. 자, 거부를 하는 게 누가 거부를 할까? 누가 거부를 해? 여기서는 바로 stop이랑 빗금을 쳐야겠지. 그들이 거부를 할 거 아니야. 물어보는 걸 멈추고 거부를 한다라고 들어가야 되니까 and를 기점으로 했었을 때 refuse랑 앞에 stop 두 개가 병렬 구조라고 보면 되겠지. 거부를 한대. to tell you. 너에게 사형식이잖아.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이겠지. 자, 너에게 어디에서 그들이 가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딱 봐도 뭐야? 엄마가 네 어디 나가노 가면 아, 그런 데가 있다 이런 말 할 때 있지. 그런 걸 생각을 하면 되고 이십오 번 다시 처음부터 볼게. 너는 너의 아이들이 자라나고 있다는 것을 알아. 뭐 했을 때 아냐면 이 when 앞에다 한번 더 끊어줘 보자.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조건이겠지. 그들이 너에게 질문하는 것을 멈춰. Where they came from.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질문하는 것을 멈추고 그리고 거부를 한대. 그들이 거부해. 그들은 누구야? 딱 봐도 아이들이 되겠네. 얘들이, 아이들까지 적자. they니까. 자, 그들은 거부를 해. 너에게 where they are going. 그들이 어디를 가고 있는지를 말할 때를 거부할 때가 바로 뭐다? 이들이 성장을 했다라고 말을 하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자, 오형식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 오형식이라고 하면 일단 목적 보어가 좀 중요할 거야. 근데 요 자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사역동사로 들어간다거나 지각동사로 들어간다거나 요럴 때가 중요한데 일단은 여기에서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역할을 목적 보어가 하고 있다. 요 정도로만 체크를 해둔 다음에 해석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차피 사역동사랑은 뒤에서 이제 배우게 될 테니까 여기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if부터 괄호 치고요. length까지. All side of a rectangle. 자, 사각형의 모든 측면이겠지. 그럼 사각형이라고 하면 요렇게 하는 거겠죠. 자, 이 rectangle, 직사각형의 모든 변이 have the same length, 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불러 그것을 square이라고. 그럼 요 두 개가 같은 거겠지. 목적어와 목적 보어의 관계잖아. 우리가 call A, B라고 해. 그래서 A를 B라고 부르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그것 자체가 square이라는 걸 의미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십칠 번 볼게. In order to부터 paradigm까지 괄호 치고, 자, 이 existing paradigm, existing이라고 하면 원래 존재 의미잖아. 근데 여기서는 기존의야. 자, 기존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었죠. 기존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서 don't struggle to, struggle이라는 것이 자막 띄워드릴게요. 자, 뭐뭐 하기로 노력을 하다, 엄청 애쓰다란 말이거든. 그것을 바꾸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겠지. 처음부터 다시 볼게. 자, 기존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것 자체를 바꾸기 위해 애쓰지 마라. 그럼 그 다음에 이유가 나오겠죠? 대신에 instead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에 create, 만들어라 새로운 모델을. 그리고 오래된 것을 뭘로 없어? 쓸모없게 만들어 버려라. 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오래된 것 자체를 쓸모없게 하는 건 뭐겠어? 아, 기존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 예전의 것을 없애버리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라는 말이 될 수가 있겠죠. 이십팔 번 들어가 볼게요. 자, keep 동사 표시, 너의 친구를 close 가까이 두어라라고 하니까 요게 목적어고 목적 보어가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너의 적도 가까이 둬라라고 했으니까 얘 또한 목적어고 목적 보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럼 위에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위에 것도 한번 다시 보면 이 오래된 것을 쓸모없게 새로운 모델 이런 건데 여기서는 얘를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좀 왔다 갔다 하지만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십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A foolish man, 어리석은 사람은 think 동사 표시하고 생각을 했어요. 그 스스로가 현명하다라고. 그가 현명한 거니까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래서 그 스스로가 현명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하지만 이 현명한 사람은 consider 동사 표시하고 그 스스로가 어떻게 보는 거야? 어리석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관계가 이어지는지 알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일 다시 육 번 가겠습니다. 특정 전명구를 동반하는 건데 얘는 숙어를 많이 알려줄 거야. 그래서 여긴 자막 띄워주는 거 전부 다 필기를 하셔서 사진 찍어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시작부터 갈게요. 그래서 게임이 시작되기 전에 그 강사는 remind A of B겠죠. 우리에게 몇 가지의 간단한 규칙을 상기시켜 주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Remind A of B. A에게 B를 상기시켜 주다. 바꿔 쓸 수 있는 거 inform 이란 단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nform 기억해 주시고요. 삼십일 번 들어갈게요. Clear 동사 표시하고 너의 마음을 of can 할 수 없다는 것. 자, 너의 마음에서 이것을 없애라 이런 말이 돼요. 그래서 너의 마음속에서 할 수 없다란 말 없애라 라는 뜻이니까 clear 이란 거, 깨끗하게 하다라는 표현 기억하시고요. 바꿔 쓸 수 있는 거 deprive, rid 이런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뜻으로 relieve A of B, A의 B를 덜어주다 이런 것도 있다는 거 기억을 좀 해줄게요. 삼십이 번 The website provide 동사 표시하고요. 웹사이트는 한 사람의 가구에게 제공을 했습니다. With부터 끝까지 괄호치고, 자, provide A with B거든요. 이 한 사람에게 쉬운 cooking 레시피를 제공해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laughs> 그래서 이 provide A with B니까 이 provide랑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Supply, furnish 이 두 개 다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웹사이트는 한 사람의 이 가구, 일 인 가구, 이게 요즘 많이 나오는 일 인 가구거든요. Household가 한 가정이라고 보면 되잖아. 그래서 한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는 가정에게 쉬운 cooking 레시피를 뭐 제공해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 갈게요. 자, do not compare. 비교를 하지 말아라. 너 스스로를 뭐와 함께? With부터 끝까지 괄호 치는데 너 자신을 얘들과 비교를 하지 말아라니까 compare A with B 이런 거는 외워주지 말고 그냥 뭐 너 스스로를 요거랑 비교하지 말아라인데 above you가 뭐야? 위쪽이겠지. 너보다 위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과 너를 비교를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에서는 뭐 with와 뭐뭐 해라 해서 동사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거든. 요거 몇 가지만 자막 띄워줄게. Confuse A with B. A를 B와 혼동하다. Help A with B. A가 B 하는 것을 돕다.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compare 이란 단어가 있잖아. 이 compare 이란 단어가 compare A with B는 A와 B를 비교하다인데 뭐 compare A to B도 이제 하나씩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A를 B에다가 비유하다란 표현 기억을 좀 하고 삼십사 번 들어갈게요. The moment. 자, the moment라는 표현은 뭐뭐 하자마자란 뜻이에요. 자, 뭐 하자마자냐면 얘부터 일단은 대괄호를 쳐야 돼, 얘들아. 어디까지? Anything까지. 너가 for Blame for anything. 누군가에게 어떤 것에 대해서 비난을 하자마자 너의 관계와 너의 개인적인 힘은 어떻게 됐어? 완전 약화가 되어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약화되다 라는 표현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뭐 blame이란 단어가 뭐뭐와 뭐뭐에게, 뭐뭐에 대해서, 얘에 대해 누구를 비난하다로 쓰였으니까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criticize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삼십오 번 들어갈게요. 자, 삼십오 번은요. 에스키모는요. use 사용했어. refrigerator 뭐야? 냉장고를 사용했겠죠? to 앞에 끊어주고요. keep A from ing 요거는 조금 중요한 표현이니까 별표 쳐둘게요. 정말 중요합니다. keep A from ing 얘가 이거 하지 못하게 막다란 뜻이야, 얘들아. 그래서 요거는 자막 내가 몇 개 더 띄워줄 텐데 얘는 정말 잘 나와. Stop, prevent, prohibit 이런 단어들 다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필기하고요. 해석 들어가 볼게요. 에스키모인들은 이 냉장고를 사용했어. 왜 사용했을까? 음식이 어는 것을 막기 위해서겠죠. 요거 잘 기억하고 나머지 두 문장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it takes training to 앞에 짝대기 끊어볼게요. To be able to distinguish까지 보겠습니다. 자, distinguish란 단어가 구별하다란 뜻이거든요, 얘들아. 자, 뭐를 구별하냐면 이 복제품이라는 단어가 당연히 나와 있으면 뒤에 뭐가 있어요? 원래의 것이 있겠죠. 자, 예술의 원래 작품으로부터 복제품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훈련이 필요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선 가주어고 진주어라는 걸 보면 되겠죠. 여기 앞에 것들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요거 자체가 표현이에요. 어, 이거 왜 이렇게 들어갔죠? 요거 자체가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 하는데 훈련이 필요하다, 훈련을 한다. 이런 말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칠 번 갈게요. 많은 영화와 이 연극들은 어우 동사 표시하고 그것의 성공을 to the supporting이란 게 뭐야? 옆에서 도와주는데 supporting cast라고 하면 우리 조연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주연은 주인공이고 조연은 옆에서 도움을 주는 이런 뭐 감초 캐릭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to부터 끝까지 괄호 치고요. 이 조연의 연기에 성공이 달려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알겠지? 지금 많은 영화와 이 연극에는 정, 조연의 이 연기 자체가 성공에 원, 뭐, 빚을 진다. 이 말이 될 수가 있겠죠. O, A to B 썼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보통 여기에서 to 같은 경우는 뭐뭐의 빚이라든지 탓을 할 때 쓰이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하나 중요한 것만 보고 갈게요. 자, attribute A to B. A는 B의 덕분이다. Ascribe A to B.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요 두 가지 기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